자, 그래서 한 가지 정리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중요한 네 가지 가운데 이제 지금 우리가 연교차를 가 나왔잖아요. 물론 일월달 기온도 알았고 팔월달 기온도 알았지만 그건 좀 더 추가해가지고 좀 이따 정리할 거고, 지금은 연교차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연교차만 정리를 할게요. 자, 연교차를 봤더니 얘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갈수록 수치가 어떻게 돼요? 남쪽은 대략 이십 도, 북쪽은 삼십육 도. 자, 그래서 연교차는 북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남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더라. 자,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연교차가 큰 기후를 우리가 대륙성 기후라 그랬죠. 또 우리나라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대륙성 기후가 뚜렷하다. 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만 물어보면 참 쉽겠는데 우리가 연교차가 큰 기후는 대륙성 기후다. 그건 우리나라 고등학생 한국지리를 배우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라서 연교차를 가지고 대륙성 기후를 물어보진 않아요. 그래서 연교차랑 똑같은 양상으로 변하는 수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대신 물어봐요. 오케이? 자, 그래서 정리해줄게요. 자, 여러분 시험 문제에 가끔 나오는 단, 단어인데 이런 말이 있어요. 대륙도. 대륙도 들어본 것 같아요? 세계지 시간에? 자, 대륙도는 우리가 온도라는 건 따뜻한 정도죠. 어, 대륙도는 대륙의 성격이 나타나는 정도. 또 대륙도가 크면 클수록 대륙의 성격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나라 이렇게 남쪽에는 태평양이 있잖아요. 커다란 바다가 있고 우리나라 북쪽에는 시베리아 대륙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당연히 바다에서 멀어질수록 시베리아 대륙에 가까워질수록 대륙도 수치는 커지겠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대륙도를 구하는 공식이 있긴 한데 그건 전혀 몰라도 되고, 좀 더 궁금한 사람은 또는 문제를 좀 쉽게 풀고 싶다 그러면 수치 정도를 그냥 익혀만 두세요. 자, 제주도를 봤더니 대륙도가 제일 작아서 우리나라에서 사십오 정도가 돼요. 제주도가. 그 다음 중강진이 제일 커서 중강진은 대략 수치가 구십 정도가 되더라. 그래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수치가 커지더라. 어, 연교차와 똑같은 양상으로 변하는 거예요. 연교차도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커지죠. 그 다음 거의 같은 용어인데 이런 말도 있어요. 시험 문제에서 격해도라는 말도 나와요. 격해도. 해는 바다의 자예요. 격은 어, 떨어질 격자. 바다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 그래서 바다에서 멀면 멀수록 수치가 커지는 거예요. 근데 이 격해도는 따로 뭐 수치를 물어보진 않고 그냥 바다에서 멀수록, 우리나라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수치가 커지더라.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똑같아요. 연교차, 대륙도, 격해도는 북쪽으로 갈수록 수치가 커지더라. 그래서 우리나라는 북쪽으로 갈수록 대륙성 기후가 뚜렷하게 나타나더라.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혹시 여기까지 질문? 그래, 나 정도 되면 그림 잘 그리는 거라니까. 아니야? 왜? 자, 질문.
아,
자, 잠깐 다시 봐봐요. 자, 기온 아직 좀 남았는데 시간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고, 선생님이 아까 망각곡선 이야기 해줬죠?
네.
그거 분명히 맞는 얘기예요. 선생님이 테스트하고 연구한 게 아니고 아까 말했던 에빙하우스라는 사람이 교육학자가 연구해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한 거고 실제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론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때 좀 알아두면 되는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 이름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유대인 심리학자가 있었어요. 정신분석학자가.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나치 때문에 유대인 수용소에 이렇게 갇혀 있었는데, 그 갇혀 있는 동안 이제 주위 사람들을 이렇게 관찰을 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되게 열악한 환경이잖아. 여러분 그런 영화 봐서 알 거 아니야. 인생은 뭐 아름다워라든지 기타 등등. 그래서 굉장히 열악한 환경인데 몇몇 사람은 뭐 실제로는 잡혀가서 죽기도 하지만 잡혀가서 뭐 가스실이나 그런 데 들어가지 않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더란 말이에요. 뭐 추위, 추위 때문이거든, 또는 뭐 배고파서 그렇거든, 또는 아파서 그렇, 그렇든. 근데 그렇게 열악, 열악한 환경에서조차 몇몇 사람은 꿋꿋하게 살아남는 거예요. 어, 누가 봐도 충분히 사람은 죽을 것 같아도 되게 약한 사람, 약해 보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기를 쓰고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 그 사람과 다른 약하게 그냥 죽어가는 사람하고 차이점을 봤더니 강한 사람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의미가 있더래요. 수용소 밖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든지 가족들이 있다든지. 그래서 내가 이 안에서 허무하게 죽으면 내 나를 좋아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게 슬퍼할 거라는 뭐 그런 식의 삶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정말 어떻게든 살아남더라 이거죠. 이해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만큼까지 열악한 건 아니지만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고삼 교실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열악한 환경일 거예요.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은 좀 미안한 얘기긴 한데 삶의 의미가 좀 약한 사람이 많아요.
이게 의미라기보다는 되게 안 좋은 건데 쫓기듯이 공부를 해요. 그냥 수능 못 보면 대학 잘못 가면 인생 꼬일 것 같은데 뭘 보고 이렇게 쫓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막 뛰어가지 않으면 나중에 인생 꼬일 것 같아서 뭔가에 도망가듯이 공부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더 힘들어지는 게 보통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또 쉬운 거 아니야. 쉬운 건 아니지만 하다못해 굉장히 작은 거라도 의미를 부여하면 학교 생활이 그나마 조금 더 재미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여기서는 별로 없는데 이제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뭐가 있었냐면 남들은 그냥 교실에서 이렇게 다 지냈잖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이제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데 이왕이면 날마다 조금씩 변하는 걸 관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앉았던 자리에서 창밖을 봤더니 유리창 너머로 이게 이렇게 나뭇가지가 살짝 보이는 거야. 이게 시간이 지나면 조금 조금씩 크잖아요. 그러면 그냥 남들 어차피 모르는 거 아니야. 그냥 나 혼자 저 나무를 이제 아침마다 같은 비슷한 시간에 관찰하는 재미로 어, 그 사이에 많이 컸네. 근데 그런 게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이 차이가 많이 나요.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나. 생각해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laughs> 여기 지금 나무가 없어 문제인데 어, 그렇단 말이야. 자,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공부만 하다 보면 이제 머리가 다 타고 공부도 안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좀 지나면 이제 여름이 다가오면 처음 매미가 울기 시작해요. 그치? 그래서 애들이 대부분 알아. 아, 매미가 대충 언제쯤부터, 언제쯤부터 우는지. 근데 매미가 마지막에 우는 날을 기억을 잘 못해요. 그냥 어느 순간 보면 매미가 더 이상 안 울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나름 이제 한 가지 다른 재미인 거지. 가을이 되면 이제 매미가 마지막에 발악을 해요. 더, 더 힘차게 우는데 그때쯤 되면 과연 저 매미 소리가 언제 그칠까? 그래서 날마다 이렇게 매미 소리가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이렇게 기다려봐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내 삶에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를 부여하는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그 괴로움이 조금은 줄어요. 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 외에 여러 가지 의미를 자기가 나름대로 부여하면 돼요. 안 그러면 참 미안한 얘기지만 여러분들은 체력이 좋은 편이 아니야. 그래서 날씨 더워지고 무리하게, 무리하고 나면 지쳐요. 어.